2장 1절 2절 읽고 7절 8절 9절만 읽겠습니다. 먼저 2장 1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함께 읽습니다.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오니 나의 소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아멘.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스콧 리어링 자서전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이런 이야기가 쓰여져 있습니다. 미국 오하이오주 톨레도 시의 샘 존슨 시장님께서 50이 넘은 나이에 저명한 유명한 인사들과 몇 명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하려고 어느 지방 호텔로 들렸습니다. 그 당시에는 방명록을 썼습니다. 이름을 적고 사인을 하는 거예요. 이게 습관처럼 되어 있었답니다. 맨 처음에 사인한 사람은 유명한 목사님인데 자기 이름 뒤에 THD 신학 박사라고 적었습니다. 두 번째 사람은 PhD 철학 박사라고 이름을 적었습니다. 샘 시장은 자기 차례가 오자 이름 뒤에 L, L, L이라고 적었습니다. 그러자 앞에 있던 분이 말합니다. 자네는 대학 문통에 가본 적도 없는가 아닌가? 물어보았어요. 그러자 샘 시장은 자신 있게 말합니다. 천만의 말씀, 난 이래봬도 인생의 역경이라는 대학을 다닌 몸이요. 우리 대학 교과는 교기 색깔은 시퍼렇고 멍든 색이고 구요는 아! 아! 이라고 했습니다. 그의 대답은 확신에 찼습니다. 그러자 앞에 있던 사람이 말하기를 그럼 LLL은 무엇인가? 라고 물었습니다. 영어로 말합니다. Learning, learning, learning. 그건 배우고 또 배우고 배운다는 뜻이다. 이렇게 대답했어요. 여러분, 인생은 배우는 것입니다.
배우고 또 배우는 것이 인생입니다. 정말 훌륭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항상 어디서나 언제나 배우는 사람입니다. 좋은 환경에서 배우고 나쁜 환경에서도 배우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교만한 사람은 배우는 것이 아니라 다 배웠다고 생각하며 거드름을 피우는 사람이 교만한 사람입니다. 리어링의 자서전을 보면 리어링은 인생의 기초를 배우는데 무려 34년을 걸렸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베이직이 34년 걸렸대요. 많은 시간 속에서 일어난 하나하나의 사건이 그의 인생을 살찌우게 했습니다. 인생의 깊은 면을 볼 수 있도록 영안이 열렸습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경청할 수 있는 참을성도 생겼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비우고 시골 한적한 곳에 살면서 가족과 함께 삶을 즐기는 여유도 생겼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인생의 고난에서 배웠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배운다는 것은 학교 선생님에게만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배움은 경험과 고난에서 배웁니다. 역경과 환난에서 배웁니다. 인간관계에서 배웁니다. 나보다 더 어린 사람에게도 배우는 것이 있습니다. 배우는 사람은 모든 것이 다 스승입니다. 나보다 더 어린 사람에게도 배울 수 있어요. 그가 스승이에요. 환경도 고난도 우리를 빚어주는 스승이 되는 거예요. 보편적인 사람은 기쁨에서 행복을 느낍니다. 그러나 혼자서 기뻐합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이 배우는 사람은 기쁨 속에서도 다른 사람의 아픔을 느끼면서 더 겸손함을 배우는 사람입니다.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찾아오셨어요. 사람의 모습으로 인카네이션, 성육신하신 그 자체가 고난의 시작이셨습니다. 고난의 주님을 배우시면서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운동 경기에서 내가 금메달을 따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꼭 이겨야 됩니다. 진 사람은 얼마나 슬프고 아쉽겠습니까? 운동 경기에서 내가 금메달을 따기 위해서 정말 노력했잖아요. 그런데 큰 차이가 아닙니다. 간발의 차이로 졌어요. 그러면 진 사람 어떡합니까? 마음이 너무 아프고 눈물을 삼킵니다. 그리고 이를 악뭅니다. 내가 다음에는 오늘과 같은 이 패배는 결코 없을 것이라고 다짐합니다. 그러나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 축복에서 배우는 사람이에요. 건강할 때 건강을 지키는 사람이 지혜 있는 사람입니다. 가정에 아무 문제가 없을 때 딴짓하지 않고 행복을 지키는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러나 간혹가다 내가 불행할 때 다른 사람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행복할 때 귀하게 여기며 살아가야 하건만 헤프게 살기도 합니다. 이런 사람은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멸시하는 사람이 어찌 형통할 수 있겠습니까? 어찌 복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형통할 때 마음을 겸손히 하여 믿음 안에 굳게 서는 자가 지혜자임을 기억하시고 주 안에서 굳게 서는 은혜가 넘쳐나길 축원합니다. 본문의 말씀의 내용은 여러분 다 잘 알고 있는 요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요나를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셨는데 개인적인 편견 때문에 다시스로 내려갑니다. 자기 나라를 침공한 대제국의 수도가 바로 니느웨입니다. 자기 나라를 침공해서 어떻게 하냐면 자기 백성들을 죽입니다. 어린아이를 임신한 그 산모의 배를 갈라 죽입니다. 그런 사람이 바로 니느웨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라니요, 말도 안 됩니다. 나는 못합니다. 개인적인 편견이 아니라 마음의 아픔이지요. 다시스로 내려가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다. 그때 하나님은 요나에게 풍랑을 만나게 하시고 바다에 던지게 하시고 아주 큰 물고기를 삼키게 하셨어요. 요나에게는 얼마나 큰 고통이었겠습니까? 그 고통 속에서 요나는 회개하면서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는 이야기가 본문이 뜻하는 요나의 이야기입니다. 만일 요나가 풍랑과 큰 물고기 속에서의 징계를 겪지 않았다면 그는 여호와의 길에서 벗어난 채 방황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나는 고난이라는 터널을 통과하면서 많은 것을 배우고 배우게 됩니다. 데이도르 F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런 유명한 이야기를 남긴 그 목사님은 요나를 삼킨 물고기는 얼마나 위대한가, 물고기 속의 뱃속은 요나에게 있어서 가장 훌륭한 신학대학이었다라고 말을 남겼습니다. 맞습니다. 요나는 물고기의 뱃속에서 고난의 의미를 깨달았고 하나님에게 향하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평안과 축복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감격을 알지 못하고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또 다른 하나의 물고기를 예비할 수 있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환난의 파도 속에 커다란 물고기로부터 삼킴 당하기 전에 우리 주님을 잘 섬기는 사람들은 정말 복된 사람입니다.
여러분, 요나의 표적은 말씀하신 주님도 몸소 고난을 당하셨잖아요. 내가 보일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 이 주님이 고난 당하셨잖아요. 요나가 마땅히 배워야 할 모든 교훈을 다 배웠을 때 주님께서 명령하십니다. 물고기에게 그를 토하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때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나왔습니다. 그 순간 얼마나 감격적이고 위대한 순간이었을까요? 이날은 요나가 물고기 신학대학을 졸업하는 날이었을 뿐 아니라 새 사람이 되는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캄캄한 물고기 뱃속에서, 위산이 분비되는 곳에서 요나가 얼마나 고생했겠어요. 그러다가 세상에 나오니까 산천초목이 새롭게 되는 거예요. 내가 변화되면 세상은 새롭게 보이는 거예요. 요나가 변화됐지, 그가 변화된 눈으로 보니까 이 세상이 새롭게 보이는 새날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요나가 고난의 학교에서 무엇을 배웠나를 말씀으로 공부하면서 교훈으로 삼으려 합니다. 첫 번째는 고난 속에서 기도를 배웠어요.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기도는 정말 소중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기도가 얼마나 소중한 것임을 정말 알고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요? 그러면 새벽 예배가 가득 찰 겁니다. 기도회 때마다 사람들이 가득 찰 거예요. 왜요? 이야, 기도가 소중한데 기도에 나오는 거지요. 왜요? 기도 없이는 살 수 없기 때문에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 없는 신앙생활은 하나님 없이 나 혼자 신앙생활과 마찬가지입니다. 마치 자동차가 마구 달리는 길 한복판에 5살 먹은 어린아이가 혼자 길을 건너는 것과 마찬가지로 아주 위험한 인생을 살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 기도 없는 인생은 위험한 인생입니다. 우리가 사는 인생의 한복판이 얼마나 위험한 걸 여러분 잘 알 것입니다. 그런 곳에 나 혼자 걸어가는 너무나 힘이 듭니다. 누군가의 도움이 있어야 됩니다. 그 도움이 어디서 올까요? 눈을 향하여, 산을 향하여 눈을 들어라. 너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시편 121편 말씀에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말씀하셨습니다. 만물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오는 것이 도움입니다. 우리에게 도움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 한 가지 꼭 필요한 것이 있는데 뭐라고요? 기도입니다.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기도하라, 기도하라, 기도하라 권면을 우리에게 말씀으로 수없이 들려주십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도 기도하셨습니다. 자, 성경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1장 35절 함께 말씀을 읽습니다. 함께합니다. 새벽 오히려 미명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기도하셨다면 오늘 우리는 얼마나 기도를 해야 하는 것을 알아야 돼요. 주님도 때마다 기도하셨는데 나 같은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다, 이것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본문에 보니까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이렇게 말씀해요. 요나의 기도를 잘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 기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는 믿음의 기도를 드렸어요. 아직 응답도 안 되었지만 이미 이루어진 줄을 믿고 어떻게 기도합니까? 주께서 내 음성, 내 기도를 들으셨나이다. 아멘. 여러분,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셨음을 믿습니까? 그 믿음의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참으로 귀한 말씀은 믿음의 기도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소망의 기도를 합니다. 자, 말씀을 읽습니다. 함께 합니다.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하였나이다 라고 말씀하며 고백하고 있습니다. 소망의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소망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세 번째는 회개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자기가 정말 하나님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네 번째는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이루어질 줄 믿고 감사의 기도를 드렸어요. 요나는 어려움에 처하자 불평이나 원망을 한 것이 아닙니다. 뭐 했습니까? 기도한 거예요. 여러분에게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어떻게 하십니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어떤 기도합니까? 믿음과 소망과 회개와 감사가 하나 된 전인적인 영적 기도를 올렸어요. 자, 영적 기도가 뭐라고요? 믿음과 소망과 감사 그리고 회개가 하나가 된 기도가 영적 기도예요. 요나의 기도 고백은 절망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온 마음이 예배이자 깊은 영적인 돌이킴이었습니다. 돌이키는 거예요. 영적인 각성이었어요. 기도가 얼마나 소중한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이 올 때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오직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손을 높이 드는 것입니다. 기도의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기도의 소리를 더 높이 부르짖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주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한번 해볼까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무엇을 찾든지 왜 문을 열어달라고 하는지를 모두 다 아시는 전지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왜 자꾸만 반복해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고 말씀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우리와 대화를 나누고 싶기 때문에. 여러분, 아빠가 되면 애들에게 전화 오잖아요. 아빠, 왜 전화합니까? 아빠, 뭐가 필요해요? 뭐 필요하면 전화하잖아요. 좀 철들은 사람은 아빠 목소리 듣고 싶어 전화했어요, 이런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 왜 전화합니까? 구할 게 있으니까 전화하잖아요. 하나님은 그것을 대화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인간 관계에서 지속적으로 관계를 맺고 싶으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싶기 때문에 기도하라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했어요. 기도할 때 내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여러분, 왜 골방에 문을 닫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이는 조용한 자리에 은밀히 보시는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라는 초청이에요. 우리 교회가 새롭게 건축되면 이 독방 기도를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혼자 들어가서 기도하는 자리가 있어요. 골방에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생각과 뜻을 다 아시면서 우리와 깊은 곳에서 대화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말씀하는 거예요. 애들이 언제 이뻐요? 조잘거릴 때 이쁘잖아요. 엄마, 엄마, 아빠, 얼마나 이뻐요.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나랑 같이 항상 얘기하자. 야, 쉬지 말고 기도하자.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20년 전 미국 영국의 BBC 방송에 영국인 100만 명 대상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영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지도자가 누구인가? 이 조사의 1위가 바로 윈스턴 처칠이었습니다.
그의 학창시절 생활 기록부를 보시면 엉망입니다. 품행이 나쁘고 믿을 수 없는 아이가 이 아이다. 희망이 전혀 없으며 다른 사람들과 아이들과 싸움질만 일삼는 문제아가 바로 윈스턴 처칠이었습니다. 성적도 아주 초라했습니다. 제일 높은 점수가 60점이었어요. 지리 60점, 낙제를 겨우 면할 정도였어요. 그는 삼수 끝에 샌드허스트 육군사관학교에 겨우 입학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셰익스피어보다 그를 제치고 영국인들의 가장 존경받는 1위의 인물이 되었어요. 그런 그의 힘에는 어디에서 나온 것일까요? 그는 철저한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그의 삶 속에 터닝 포인트가 있습니다. 댐 지키는 일을 합니다. 혼자서 댐을 지키는 거예요. 어두운 밤에 하나님과 독대하며 기도하고 말씀을 대하면서 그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사람에 대해서 영국의 수상이 됩니다. 처칠은 전쟁터에서 국회에서 늘 머리를 숙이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지도자였습니다. 이런 용기 있는 믿음이 그를 가장 존경받는 인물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에게 무한대의 능력을 허락하십니다. 기도는 희망이 없는 소년을 희망을 주는 지도자로 변화시켜 주었어요. 기도가 그렇게 힘이 있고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의 편입니다. 기도가 하나님께 항복을 하는 겸손의 표시이기 때문이에요. 자, 기도가 뭐라고요? 하나님 항복하는 거예요. 하나님 두 손 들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동대전교회 성도는 주 안에서 늘 깨어있으며 끊임없이 항복하며 기도하는 삶으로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시간을 가장 많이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고 그 걸음을 견고하게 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뜻을 먼저 찾는 신앙을 그는 배웠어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먼저 배워야 하고 알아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모든 일에 제일 먼저 하나님의 뜻을 찾는 거예요. 영어로 말할까요? First God. First God. 첫 번째 하나님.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First God. 영어 잘하신다. First God.
하나님을 먼저 찾는 게 바로 기도하는 거예요. 요나의 실수가 무엇이었어요? 모든 하나님의 뜻보다 자기의 개인적인 감정과 생각을 앞세웠던 거예요. 사실 요나 입장을 인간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자기 나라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라고 하는 것은 요나 입장에선 도저히 마음이 뒤틀리는 거예요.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나는 하나님의 뜻을 찾기보다는 자기 뜻대로 다시스로 내려가는 행동을 하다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것입니다. 그러나 본문을 보시면 하나님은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라 하십니다. 거기에는 이유가 없습니다. 명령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요나와 같은 일을 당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데 하나님은 하라고 말씀하셔요. 예수님께서 원수를 사랑하라 하신 말씀은 인간의 이성으로는 쉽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꼴도 보기 싫습니다. 눈 맞추는 것도 싫은데 어떻게 사랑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런데도 하나님은 내가 이해도 안 되는 말을, 그 일을 지금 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럴 때 우리가 취하는 행동은 요나처럼 하나님의 뜻을 피하는 길을 선택합니다. 결국 그 결과는 풍랑을 만납니다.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는 처지가 됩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이렇게 삶이 뒤엉켜지고 수치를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고서야 항복하는 것이 인간이에요. 세상 지혜는 있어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어리석은 자가 되기 쉬운 것이 바로 인간입니다. 요나는 일찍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을 알았더라면 이런 수치와 죽음의 고난을 겪지 않았을 것입니다. 저는 목사로서 간곡하게 여러분에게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믿음을 갖고 구하십시오. First God. 먼저 하나님의 찾는 그 하나님의 뜻을 찾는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그것이 여러분의 영혼과 육체가 잘 되는 영적 비결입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배운 것이 무엇일까요? 앞으로는 먼저 하나님의 뜻을 먼저 찾고 구해야 한다. 이것을 배웠습니다. 우리 동대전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요나처럼 고난 속에서 깨닫는 여러 어리석음이 아니라 평안할 때 주시는 말씀으로 겸손히 듣고 순종하여 지혜를 얻으시는 성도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중국에 가면 중국을 변화시킨 사람 중에 한 사람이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입니다. 영국 선교사였어요. 그는 많은 사람들에게 질문을 받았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일생을 하나님의 사역자로 보낼 수 있습니까? 그러면서 행복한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는 항상 웃었거든요.
이 질문을 받을 때마다 그는 이런 대답을 하였습니다. 저의 헌신과 행복의 비결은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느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연주자는 음악회가 시작되기 전에 악기를 조율해야 합니다. 음악회가 끝난 뒤에 조율한다면 그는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겠지요. 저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하나님의 뜻과 맞추는 말씀과 기도하는 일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인생이 보람있고 행복해집니다. 그렇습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라면 사람이 계획하고 만든 모든 일들을 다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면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조용히 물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 오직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만 있어야 돼. 자신에게 합시다. 나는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다. 사람을 따르는 분쟁의 무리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누구든지 성도를 사람에게 속하게 하려 하지 말고 오직 주를 위해서 헌신하는 일꾼이 되도록 그를 세우고 섬기고 돕고 봉사해야 돼요. 자, 자신에게 외쳐봅시다. 세우고 섬기며 돕고 봉사하는 사람 되자. 여러분의 삶과 신앙 가운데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찾고 나갈 때 그곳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용서와 사랑의 하늘 공동체 가족인 성도 여러분, 요나는 학교나 사람에게서가 아니라 고난의 자리에서 하나님께로부터 깊은 깨달음을 얻었어요. 여러분, 그가 배운 것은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영적 교훈들이었어요. 우리 가운데 지금 고난 속에 있는 분이 있으실 것입니다. 요나처럼 가장 고귀한 학위를 받는 순간임을 아시고 하나님께 주시는 가장 귀한 영적 배움의 자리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고난이 앞으로의 인생에서 보약이 되어 형통한 자로 서는 밑거름이 될 줄 믿으시면 아멘합시다. 축복합니다. 성육신의 고난으로 찾아오신 우리 주님을 기다리는 대림절 두 번째 주일에 우리도 고난 속에서 지혜를 구하시는 지혜자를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나의 말씀이 되게 하라고 우리 동성으로 함께 기도 드릴 때 자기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이 나의 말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 귀한 요나의 기도가 나의 기도가 되기 원합니다. 주여, 형통할 때 감사하게 하시고 순종하게 하여 주셔서 요나 같은 고난 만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행여나 고난을 만날 때마다 이 고난을 통해 깨달음을 주시고 영적 깨달음이 있게 하셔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지혜를 구하는 기도의 사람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귀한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육신의 고난으로 찾아오신 우리 주님을 기다리는 대림절 둘째 주간에 우리도 고난 속에서 지혜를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고난 중에 있는 자가 있느냐, 기도하라 말씀했습니다. 행복할 때 찬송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순종하게 하시고 이 행복을 주신 하나님을 날마다 나누되 고난 중에는 지혜를 구하게 하셔서 기도하고 찬송하게 하여 주옵소서. 고난이 변화되어 축복이 되는 고난의 유익을 경험하는 성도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